안녕하세요, 샌디입니다. 오늘은 엄마 몰래 PC방을 갈 거예요. 자, 그럼 스타트. 네. 나는 20,283일 동안 부모님이 목욕하면 줬어. 그럼 공부를 해야지. 하지만 특히 엄마는 주말도 평일도 PC방을 못 가게 해. 하지만 오늘은 반드시 PC방을 갈 거야. 제작자 비비탄. 찍은 블록부스 표지판을 읽어주겠다. 자, 여기. 집안 구석구석에 분명히 어머니가 떨어뜨린 100원, 10원을 모아서 10,000원을 모아야 해. 먼저 어떻게 해야 되면, 첫 번째 엄마 방, 두 번째 아빠 방, 세 번째 우리 형 방. 100원 슬라이브는 1,000원 좀, 잠시만. 100원, 10원인데. 뭐 계속하죠. 지옥의 불사조 엄마 방. 돈 많다. 저거, 2,500원. 또 2,500원이다. 순수하지만 TV 중독인 아버님, 아빠방. 그 앞에 지폐가 있다. 지폐 말고 동전도 있는지. TV. 헐. 아, 스파르타. 스파르타 형방, 권투방, 헐, 권투방. 원투, 원투, 원투. 뭐지? 형은 동전이 별로 없네. 어? 잠시만. 이게 8,800원이잖아. 저 그림 좀 수상하지 않아요? 권투방이잖아요. 그럼 권투 올려야 되는 그림이 있어야지 안 이상한데. 헛자. 오! 오. 돈 많이 썼겠네. 오! 통로가 있었어? 뭐지? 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엄마 몰래 빨리 빨리 빨리. 자고 있으니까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느린 거니? 봐서. 왼쪽에 있는 PC방 아저씨 여기 가고. 아, 이거 다 뜯고 싶다. 저 한 시간에 10,000원이죠? 여기 10,000원이요.
크흥 크흥 어서 작동시키 라고 크흥 안되면 난 몰라. 크흥. 응. 안되면 PC방 아저씨가 책임져야지. 4번 컴퓨터로 가보자. 4번 컴퓨터 키 받아. 뭔가 수상하다. 뭐야 이거. 돈을 냈다면 오십시오. 앞으로 가보자. 파져 있지. 안전카드 발동! 해피엔딩. 아, 잠시만요. 아니다. 해피엔딩. 엄마 없는데? 당신은 엄마에게 들켜 잔소리를 68시간 동안 들었습니다. 와, 그럼 3일 동안. 제작자 만든 시간 25분 정도. 너는 왜 PC방 갔어? 도대체 엄마 말도 안 듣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엄마 없는데. 귀신인가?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신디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